어, 네가 들어오면 돼. 응, 왜 안 들어오고 불러? 할미가 뭐라 그랬어? 어, 어? 자꾸 부르지만 말고 들어오라 그랬지? 어? 할미 방에는 잘 들어오면서 할미 방에는 왜 안 들어와? 너 혼자는 또 잘 가더만. 응? 가자. 가지? 우리 가지씨? 할미랑 이렇게 붙어 있고 싶어. 같이 있으면은 이렇게 <laughs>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서 또 안 보이면 와서 부르고. 어떡하면 좋아 우리 가지. 응? 가지 혼자 못 있어? 아니 혼자 있는 것도 아니야. 집안에 있는데도 그래. 가지, 저 황금볼 가지고 놀자. 할미가 황금볼 줄게. 가지도 황금볼 좋아하지? 낭낭 황금볼. 뿅? 응, 놀아. 응? 황금볼 갖고 놀아. 아, 진짜 게을러가지고. <laughs> 가지 너무 게을러. 할비 닮았나? <laughs> 가지. 가지야, 너 할비 닮았니? 조그맣게 말해야지. 에이구. <laughs> 옳지. <laughs> 아이고. 가지가 여기 터널, 터널을 침대 삼아서 많이 위에 올라가잖아요. 그리고 안에도 솜솜집으로 많이 들어가잖아요. 제가 돌돌이를 하루에 일 회 내지 이 회를 해주거든요. 세상에 털이 그 돌돌이에 그냥 이제 붙어서 나오는데 뭐라 그럴까? 그냥 뭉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아있다 그럴까? <laughs> 털이 서 있는다 그럴까? 왜 우리가 이제 옷 입고 나서 정전기 나면 털이 샥 하고 퍼지는 거 있잖아요. 그렇게 달라붙더라고요. 털이 많이 빗질을 그렇게 매일 해줘도 여기 털이 많이 묻어나더라고요. 근데 그거에 비해서 또 저희 침대에서는 털이 그만큼 많이 안 나와요. 물론 침대는 밤에만 잠시 올라오는 곳이니까 그렇긴 하겠지만. 아유, 가지 하품도 잘하네. 응? 가지씨. 그리고 가지가 낮에는 많이 안 먹어요. 어디 보자. 어, 맘마도 줘봐. 아까 할미가 준 거 쬐끔 먹어서 그냥 있네. 가지 좀 놀아, 뛰어놀아. 이게 낮에는 또 요즘은 제가 탁구공 안 줬더니 지순이 갖고 노는데 또 할미 할비가 놀아주면은 엄청 잘 점프하면서 막 엄청 신나게 놀, 놀아요. 요즘은 지순이 사랑, 터널 사랑.
저, 나이 별로 많지 않은데 왜 그래?
에이, 괜찮아. 응, 같이 타고 싶으면 타. 지금 타도 돼. 응. 응? 옳지. 음. 아이고, 잘 타네, 우리 가지씨. 아이고, 벌써 내려오셨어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응? 응? 할머니는 여기서 삼백육십 도. 아이고, 아이고, 거긴 또 왜 올라가셔? 응? 왜? 요즘 또 식탁 위에 와서 이렇게 혼자 있는 걸 좋아해요. 아이, 가지 식탁 위에 올라오고 싶었어? 응?
아이,
아, 여기 저거 갖다 놔야 되겠네. 이거 뿅 하고 할머니 의자 갖다 놔줄게. 가지 얼굴 한번 보자. 예쁜 얼굴. 우차. 봐주세요, 가지씨. 가지씨, 한 번만 봐줘요. 우와! <laughs> 응. 뿅. 응? 가지씨, 뿅. <laughs> 아, 예뻐. 엥, 그랬어? 왜? 응? <laughs> 왜 이렇게 귀여움을 떨어? 응? 가지야. 응? 그래, 내려와. 옳지. 응? 응? 뭐? 아이고, 잘 탄다. 아이고, 잘 탄다. 너무 짧아. <laughs> 가지야. 가지는 맛배기만 보여줘. <laughs> 응? 어이, 그랬어. 네 맘대로 하셔요, 그러면. 음. 음, 그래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종종종종. 다 했어, 벌써? 아이고, 잘 타, 가지씨. 또?
가지는 그래도 얼굴이 참 예뻐. 음? 아유, 저 촉촉한 코로다가 할미한테 뽀뽀를 해주고 아주 사랑둥이랍니다. 가지는. 아이, 그랬어. 아이고, 할미 앉자. 웃자. 아이고, 잘 타네. 아이고, 잘 타네, 우리 가지. 아주 잘 타셔. 벌써 내려. 응? 잘 탄다 그러면 바로 내려오셔, 가지씨. 응? 응? 할미는 지금 <laughs> 여기 앉아서 삼백육십 도 제자리에서 회전. 아휴, 가지가 이렇게 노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. 아이고, 캣폴 쳐다봐. 올라가고 싶어서. 응? 지금 또 잘 시간이 된 건가, 우리 가지씨께서? 아, 진짜 고양이는 많이 자요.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. 음. 아이고, 할비 소리 난다. 할비 소리 나.
가지스.
여기서 졸다가도 또 할비 소리 나니까 글로 얼른 일어나서 가네. 아이고,
아이고.
우리 가지씨께서. 또 아까는 할미 발 공격하고. 아우, 졸려. 가지가 졸려서 자꾸 할미 불렀구나. 잠투정하느라고. 아니, 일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졸려. <laughs> 그러니까 나는 이게 맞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 거야. 응, 가지야.
지금 깨도 하품하고 잘 때도 하품해.
그러니까 가지야, 이거 맞는 거야 아니야? 응? 할미는 모르겠어. 음. 아이고, 아이고, 할미 발 공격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하품하면서도 할미 발은, 응? 공, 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야, 깜짝 놀랐어. 음.
음, 에이, 간지러, 간지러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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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이. <laughs> 어. 가지랑 있다 보니까 저도 잠이 좀 모자라는 것 같아요. 음. 하루 종일 하품하고 있어. <laughs> 가지랑 있으면 하루 종일 하품해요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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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, 미는 엄청 부드러워. 예쁘다. 우리 가지 예쁘다. 아, 예뻐. 아, 아이고. 응? 또 뭐, 뭐. 할비방에 궁금해. 뭐가 궁금할까? 가지 왔어요.
아, 가져왔어. 웬일이냐?
<laughs> 소리가 나니까, 소리가 나니까.
가지가 와가지고 이쁜 표정을 하고 있네.
그러니까 예쁘게 앉아있어, 아주. 어? 에이, 그랬어. 음, 맘마 좀 먹고 자. 응? 가지. 올라오고 싶어서 그러지? 아니야? 좀 회전의자? 가지 지금 졸려서 잠투정 하느라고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응, 그래, 그거 공 갖고 놀아. 아까도 그거 공 갖고 놀았지? 응. 할미가 해줘 볼까? 우리 가지씨?
간다. 어떻게? 가지가 해볼래? 가지가 해봐 이제. 가지씨. 옳지. 더 가까이 와야지. 응? 멀리서는 힘을 받을 수가 없어. 힘을 쓸 수가 없어. 가까이서 세게. 옳지. 조금 더 가까이 올까? 응? 가지야. 옳지. 거기서만 할 생각하지 말고 더 와. 아유. 야, <laughs> 거긴 없는데 왜 거기다 놓어. 옳지. 잘했어. 아이고, 좋아. 옳지. 어이구, <laughs> 머리 쓰네. 아이고, 잘하네. 어. <laughs> 아이고, 여기까지 보냈어요, 가지가. <laughs> 이렇게 긴 거리를, 응? 장거리를 보냈네, 아주. 아이, 잘했어, 가지. <laughs> 아주 부드럽게 하는데, 가지는? 어쭈, <laughs> 양손. 아, 할머니한테 전화 안 했다. 할머니 전화해야 되네. 가지, 우리 할머니한테 전화하자. 뿅 하고 전화하자. 뿅. 아, 그래. 아.
어. 아이고, 아이고 귀여워. 가지 지금 졸리운데도 저러고 있어요. 졸려서 잠투정 하다 말고 맘마 그릇 앞에 있던 지순이를 이, 이, 이리 끌고 와가지고 저러고 있어요. 아, 일어나서 움직이셔. 저는 고양이에 대해서 뭐 아는 것도 전혀 없었, 없고 없었기도 했고 현재도 별로 아는 거 없고, 그리고 가지를 통해서 가지랑 이제 생활하면서 가지를 통해서 조금 알게 된 건데, 저는 고양이가 장난감을 이렇게 잘 갖고 노는지 몰랐어요. 다른 냥이들도 이렇게 가지처럼 잘 갖고 노는지 궁금하네요. 음. 아, 맛있게 먹고 있어? 천천히 먹어.
이제 먹으면 잘 것 같아요. 가지는 꼭 잠자기 전에 이렇게 건식 사료를 먹고 자거든요. 아이고, 천천히 먹어, 가지야.
음, 괜찮아.
알았어요.
괜찮아, 괜찮아. 응.
왜요?
응? 또 어디가? 진짜. 한시도 가만히 있질 않아. 예. 물 먹고 싶어. 응? 다 먹었어 벌써. 아, 미안해. 미안해, 놀래게 해서. 괜찮아, 가지야. 할미가 실수한 거야. 오, 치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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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타. 아, 응, 응? 벌써 내려와. 가지씨.
응? 이번엔 여기서 쉼표야? 가지씨 여기서 쉬고 싶어요? 응, 그래. 응. 할미 안 보이면 또 옆에 오라 그러고. 여기서 쉬다가 주무셔. 알았지? 이제 자자. 코 자자. 가지 졸려. 자자. 뿅.